제사를 안 지내면 정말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건가요?
네. 아니요.
음,
이게 어, 원래 있던 제사를 없애면 문제가 생겨요.
음,
그리고 없던 제사를 갑자기 만들어도 문제가 생겨요. 그런데 내가 뭐 내가 뭐 어릴 때 아니면 언젠가 갑자기 없어졌는데 제사를 안 지내고 있어서 내가 잘못되는 건가?
네,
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 제사를 지낸다고 해서 이제 조상을 섬겨야 되는 집은 뭐 제사가 쭉 이어져 내려왔다고 하면 계속 지내셔야 하지만, 그러니까 중요한 건 갑자기 없애면 안 되고 갑자기 만들어도 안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.
네, 음, 네네,
그러면 원래 조상을 섬겨야 되는 집은 제사를 쭉 지내와야 돼요.
음,
지내면 그냥 그 덕으로 자손들이 되게 잘 먹고 잘 살아요. 그런데 만약에 이 제사를 없애고 싶어요.
음,
고하고 다 잘 정리를 했어요.
네,
근데 개개인의 운을 얻기 위해선 그냥 뭐 굿을 한다든지 다른 공들이는 방법을 선택을 하면 되고요.
음.
꼭 제사에 그렇게 연연해 하진 않으셔도 돼요.